이거를 지금 중학생들도 알아요. 중학생들도 이거 하지 않아요? 불꽃 반응? 그렇죠? 어떤 물질이 원자로 되어 있는데 어떤 원자로 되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그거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물론 화학 실험을 해서 알아내죠. 그거, 그거 하는 게 화학자들의 직업이지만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불을 불에 집어넣으면 알 수 있어요. 불에 넣으면은 얘네들이 물질의 다, 다 흰색이지만 물질의 종류에 따라, 원자의 종류에 따라 서로 독특한 이런 색깔을 내거든요. 저희가 이걸 불꽃 반응이라 그래요. 자, 왜 이런 식으로 독특한 색깔들을 내냐면은 이건 사실 이제 그 불을 꼭 하지 않아도 빛을 가지고도 할 수 있어요. 원래는 이게 우주 연구하다 나온 건데 이렇게 우주에 이렇게 가스가 있으면은 여기서 빛이, 이제 여러분이 이게 black body란 거 아시겠죠? 흑체. 태양이 흑체예요. 그러니까 온도를 가진 물체가 내는 빛이니까. 그래서 태양광이 이렇게 와서 가스를 지나면은 이렇게 특별한 색깔들이 사라져요. 이상하죠? 또는 얘가 빛을 받아서 또 빛을 내요. 뜨거워져서 빛을 내겠죠? 그때 낸 빛을 받아보면 요 빠진 부분들만 색깔로 나와요. 사실 요, 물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지만 이 중에 가장 강한 색이 이거라면은 요 색깔이 요 색깔인 거예요, 사실은. 그러니까 무슨 뜻인 거 아니? 불꽃 반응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냐면은 원자들은 독특하게도 이 스펙트럼, 빛 가운데 특별한 주파수의 빛을 흡수 또는 방출한다는 거예요. 그 빛만. 굉장히 신기한 일이죠. 사실 이게 신기한 일이지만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색깔을 보는 거예요. 우리 주위에 수많은 색깔들이 있잖아요. 그 색깔들은 다 이 물체들이 독특한 원자들로 돼 있고요. 그 원자들이 내는 빛이 모든 빛을 내는 게 아니라 아주 원자의 종류에 따라 의존하는 독특한 것의 독특한 어떤 파장, 색깔의 빛만 흡수 방출하기 때문에 이런 색깔을 내는 거예요.